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해외 직구로 건강 보조식품 구매한 적 있으신 분 손! 어우, 꽤 많네요, 정말. 혹시 건강 보조식품을 구매하다가 낭패를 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해외 직구에 대한 솔깃한 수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주변 보면은요, 뭐 저도 그렇고요. 해외 직구 뭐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정말. 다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작년 전체 해외 직구 건수가 3,200만 건을 넘었습니다.
3,200만 건이요?
네.
<gasps> 저 대부분 <laughs> 거 다 하는 그런 추세군요, 진짜. 아니, 뭘 그렇게 샀대요?
가장 비중이 높은 게 건강보조식품이고요. 그 다음에 의류, 그 다음에 전자제품 순입니다.
네. 아, 아니, 건강보조식품은 저도 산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 또 한 몫을 했네요, 진짜.
네네. 네.
아니, 그러면은 대체 뭘 사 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주로 성기능 개선제, 다이어트 보조제, 근육 강화제 이런 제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러면은 뭔가 좀 제품의 성능, 뭐 이런 질 같은 면에서 좀 더 나아서 우리나라 거보다 그래서 구입하나요?
더 좋다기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저렴해서. 그러면은 지난달에 수입식품과 안전관리에 대해서 들었는데 이렇게 소비자가 직구한 식품들도 안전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건가요?
해외 직구 수입식품이 급격하게 증가됨에 따라서 식품에 사용할 수 없는 유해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제품에 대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지난해 우리 국민이 직구하는 건강 보조식품을 1,300건을 구입해서 수거 검사한 결과 그중에 95건이 부적합 식품으로 나타나는데요.
아, 부적합하구나. 네.
그 제품에 대해서는 관세청에 통보한 바 있습니다.
그럼 그 뒤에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관세청 통관 단계에서 차단되는 거죠. 네,
아, 통관 자체에서 차단이 되는 거면은, 아, 부적합 식품이 발견되면 아예 통관이 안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부적합을 받은 식품들이 많은가요?
지난해 9,600여 건이 관세청에서 통관 차단됐습니다.
아, 부적합 식품들을 꽤 많이 직구가 되고 있는 실정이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오.
통관 차단 이외에도 사이버 조사단에서 모니터링을 해서 국내 해외 직구 사이트를 근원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가 있는 식품에 대해서는 뭐 아예 뭐 근본적으로 접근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해외 직구 식품 쇼핑몰을 모니터링해서 유해 성분이 포함된 식품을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는 방송통신위원회에 차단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작년에 약 3만 3천 건의 사이트를 차단하도록 조치한 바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꽤 많은 거네요, 진짜.
네.
이렇게까지 관리하고 계신 줄은 몰랐는데 놀라운 양인데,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모든 의견이 반대 의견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아니 뭐 해외 직구는 내가 개인적으로 하는 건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해외 직구 식품은 정식 통관 제품과는 달리 안전기준에 적합한지 검사를 받지 않아서 제품의 안전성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면은 좀 만약에 좀 부작용이라도 생기면 어떡해요?
그래서 국내에 들어오는 제품에 대해서는 소비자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국가가 조금 더 꼼꼼하게 관리하겠다는 거죠.
네네. 해외 직구 마니아 분들에겐 정말 반가운, 네, 그런 소식인 것 같은데, 만약 해외 직구로 사고 싶은 식품이 안전한 건지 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파악된 유해식품에 대해서는 식품안전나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식품 안전 나라.
안전나라. 예.
아, 알겠습니다. 식품 안전 나라 들으셨죠? 네, 거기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건강하게 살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파이팅!
파이팅!